제약바이오 브리핑 시작합니다. 제약바이오 차세대 먹거리는 디지털 헬스케어. 디지털 헬스케어가 차세대 제약바이오 산업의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디지털 헬스케어는 보건의료 산업과 정보통신 기술을 융합해 질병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산업 분야입니다. AI, 빅데이터 등 4차 산업혁명 신기술은 제약바이오 산업과도 결합해 디지털 치료제, 전자약 등 개발로도 이어지는 추세인데요. 특히 GC녹십자, 유한양행, SK바이오팜 등 국내 제약사들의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새 정부는 디지털 헬스케어를 미래 성장 산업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에 맞춰 한국제약바이오협회 역시 디지털 헬스위원회를 설치, 디지털 치료제 등 디지털 헬스 관련 연구개발과 정부 부처 정책개발 등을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K제약바이오, 인큐베이팅 바이오 기업 활기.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바이오벤처 발굴과 전략적 사업화를 위한 인큐베이팅 회사 설립을 속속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난 23일 업계에 따르면 한독이 지난해 9월 별도 설립한 바이오 독립법인 이노큐브가 이달 말 본격적인 인큐베이팅 및 accelerating 사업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한미약품 역시 2016년 바이오벤처 투자회사 한미벤처스를 설립, 이후 별도 법인 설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대웅제약과 휴온스 등 다수의 기업들도 바이오벤처 발굴 육성 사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약사들의 인큐베이팅 회사 설립을 통해 신성장 사업 영역 확대와 제약바이오 산업 전반의 성장 발판을 구축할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상 제약바이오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